괜히 황금종려상 수상 작품이 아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방구석 영화감독입니다. 오늘 볼까 말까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 자파르 파니히 감독의 신작 그저 사고였을 뿐입니다.
볼까 말까는 극장 개봉 신작을 극장에서 볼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 혹은 비추천으로 스포일러 없이 리뷰해드리는 콘텐츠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볼까 말까. 몇 년 전 반란죄로 억울하게 붙잡혀 인생이 망가졌다 여기는 바히드는 우연히 악질 조사관과 비슷한 사람을 마주하고 붙잡게 됩니다. 눈을 항상 가려진 채로 고문을 받았기에 동일 인물인지 확신이 서지 않던 바히드는 자신과 함께 감옥에서 고통을 받았던 사람들을 만나 확인을 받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여정은 점점 예측할 수 없는 곳으로 향하는데 과연 이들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볼까 말까. 어, 사실 이번 자파르 파니히 감독의 신작이 황금종려상을 수상했다 했을 때 반신반의했습니다. 이 감독님의 서사를 전 세계의 영화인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하고 있다는 부분은 잘 알고 있고, 저 역시 이 감독님의 신념을 공경하고 대단한 감독이다 인정하지만 솔직히 그의 작품들 중에서 저의 마음을 흔들거나 가장 단순하게 취향에 맞는 영화는 없었기 때문에 그 수상 결과가 약간 미심쩍더라고요. 이란 출신의 영화감독으로 이란의 독재 정치계를 비판하는 영화를 만들어 징역은 기본이고 출국, 인터뷰, 심지어 영화 제작 금지까지 처분받았음에도 정부 몰래 영화를 만들고 몰래 유통을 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감독인데요. 감독 본인이 직접 택시를 몰며 시민들과 인터뷰를 담은 영화, 베를린 영화제에서 황금곰상을 수상한 택시, 그리고 얼마 전에 개봉한 노베어스까지 그의 작품에서 시사하는 메시지나 영화를 통해 표현하고 싶은 그의 열망은 어느 정도 이해는 가나 순수히 영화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개인적인 취향을 바탕으로 아쉽게도 제 마음을 울렸던 작품은 여지껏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의 신작 그저 사고였을 뿐은 기대보단 꼭 봐야 하나라는 고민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무려 황금종려상 수상 작품인 만큼 개봉날 바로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 그렇게 관람한 그저 사고였을 뿐은 제 오만한 의심과 걱정을 날려버리고 정말 놀랍도록 감탄만 내내 나오던 영화였습니다. 괜히 황금종려상 수상 작품이 아니더라고요. 그저 그의 정치적 신념과 세상을 향한 긍정적 메시지를 인정한 수상 결과가 아니라 영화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성취를 이룬 작품이기 때문에 황금종려상 수상 결과에 대해 바로 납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이번 영화 역시 이란 사회의 고질적인 상처를 들춰내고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을 과감하게 담고 있으나 그걸 담아내는 이야기와 구조는 저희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전 작품들에 비해 훨씬 관객 친화적이었던 것은 물론 이야기가 단순히 이란에 한정되지 않고 세계 어느 나라에서 관람을 하더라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펼쳐졌습니다. 또한 사회에 대한 비판뿐만 아니라 이 영화는 한 걸음 두 걸음 과감하게 내디디며 인간 사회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딜레마까지 다루며 아주 강렬한 울림을 선사해줬는데요. 일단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구성과 캐릭터들로 가득 차서 밀도가 아주 높은 한 시간 사십 분이라는 짧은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우연히 마주한 복수하고 싶은 대상, 하지만 실제로 직접 얼굴을 본 적 없기에 복수의 대상인지 확신이 들지 않는 아리송한 상황, 결국 자신과 같은 고통을 받았던 사람들을 만나는 구성부터 본질적으로 던져지는 질문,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너가 복수하고 싶은 그 사람이 진짜 맞다면 이제 어떻게 할 건데? 라는 질문까지, 그들의 분노와 과거에 대한 상처, 그리고 피해자들의 연대, 악을 마주했을 때 겪게 되는 딜레마까지 이 모든 것들이 지루할 틈 없이 쏟아져 나와서 영화 속 세계에 별 무리 없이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영화는 점차 예상하기 어려운 길로 향했고 그 여정들 속에서 뜻밖의 것들을 마주하게 되면서 결국 감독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더욱 단단히 묵직하게 느낄 수 있도록 했고, 무엇보다도 예측 불가능한 전개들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모든 면에서 개연성이 높게 느껴져 더 완성도 높은 영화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화를 보고 난 뒤의 울림도 그만큼 클 수 있었고요. 볼까 말까. 물론 이 영화는 예술 독립 영화이기도 하고 정치, 딜레마, 분노, 연대 이런 소재들을 다루고 있고, 무엇보다도 사실 우리에겐 익숙치 않은 이란이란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보니 피상적으로 보았을 때 다소 어렵고 무거운 영화로 느껴져 관람이 망설여질 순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작들에 비해 훨씬 관객 친화적이어 많은 분들이 쉽게 공감하고 울림을 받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성격, 성향, 그들이 바라는 것이 서로 달라 발생하는 여러 소동들을 비롯해 뜻하지 않은 상황에서 마주하는 웃긴 순간들까지 저를 포함해 함께 관람한 많은 관객분들이 웃으면서 생각보다 가볍게 관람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영화는 흥미롭고 쉽게 영화 속 세계로 빠져들게 만들면서 동시에 무거운 메시지를 놓치지 않고 관객들의 뇌리에 새겨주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뭐 마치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처럼 말이죠. 사실 분노, 연대, 복수 이런 류는 영화에 종종 등장하는 소재이지만 이 영화는 또 다른 방식으로 새롭고 믿음이 가는 답안지 중에 하나를 보여줬고, 그걸 설득시키는 과정과 도달 지점이 매력적이어서 뻔한 느낌 없이 영화를 아주 만족스럽게 관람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영화 홍보 멘트 중에 올해 가장 충격적인 엔딩 이런 문구가 많은데 정작 보면 그저 그런 엔딩을 가진 영화가 많잖아요. 이번 영화도 그 문구를 활용해서 홍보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영화는 인정입니다. 어, 아직도 결말 생각하면 어, 두근거리네요. 평소 자파르 파니히 감독의 작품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번 작품은 어떻게 보셨을진 모르겠지만 전 반대로 여태 그다지 선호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최고의 작품을 덜컥 만나서 얼떨떨하면서 굉장히 기쁜 느낌이 드네요. 물론 처음 듣는 감독이고 작품이라도 과감하게 시간을 내서라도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이 영화는 잔인하거나 끔찍한 장면 하나 없이 진행되니까 그런 부담은 없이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이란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회의 어두운 면을 다루고 있어서, 그리고 그들이 마주한 딜레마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서 마냥 가볍게 보기 좋은 영화는 아니지만, 과연 인물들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 만약에 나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 과연 이 감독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을까? 이 지점을 영화를 통해서 확인을 하신다면 가치 있는 생각거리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영화가 보여주고 있는 인물들의 선택에 의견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사실 다 떠나서 그냥 진짜 재밌고 매력적인 영화였습니다. 괜히 황금종려상 수상작이 아니었어요. 이번 영화를 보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더 이 영화의 이해를 쉽게 하고 이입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올해 가장 좋게 관람한 영화 탑 파이브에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조만간 또 봐야겠어요. 네, 이렇게 자파르 파니히 감독의 신작 그저 사고였을 뿐을 간단히 리뷰해보았는데요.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조금 두서없이 리뷰를 한 것 같네요. 혹시 이 영화를 관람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떠셨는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볼까 말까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볼까 말까까지 행복하세요.